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달 16일부터 다 아시겠지만 3일간 금강계단 보살계 수계살림이 봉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성보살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한불교조계종에서는 신도들이 받는 재가 5개, 살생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말라, 음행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술 마시지 말라, 이 5개라고 하죠. 이 외에 스님과 신도가 함께 받는 보살계가 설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마다 음력으로 3월이면 통도사를 비롯하여 해인사, 송광사, 범어사, 동화사, 쌍계사 등 각 교구본사마다 보살계를 설하는 법회가 열립니다. 보살계는 대승불교권의 한국, 중국, 일본에서 중요시되는 대승계율로서 한국에서의 보살계 수계의 역사는 신라시대 자장율사께서 통도사에서 처음 설하신 이후 지금까지 잘 전승되어 오고 있습니다. 이곳 통도사는 부처님의 사리를 봉안한 사리탑에서 부처님의 정명 아래 금강석처럼 견고하게 계를 보존하겠다는 다짐을 하였기에 금강계단이라 불러왔습니다. 보살계란 대승불교의 구도자인 보살이 받아 지키는 계로서 이 계를 받으면 보살이라고 부릅니다. 보살이란 보리살타, 줄여서 보살, 보디사트바 이렇게 하죠. 보디는 깨달음, 사트바는 유정 또는 중생으로 번역하는데 강유정, Enlightenment Being이라고 영어로는 합니다. 곧 성불하고자 깨닫고자 마음을 낸 사람을 보살이라 합니다.
금강경 제2 선형기충분에 보면 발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한 이는 이렇게 되어 있죠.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줄여서 그냥 우리는 보리심. 말하자면 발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보리심을 발한 이는 보리심을 낸 사람을 보살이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또한 이 보살계를 받아 지키는 사람을 보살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므로 대승불교에서 보살은 아직은 완전한 지혜를 이루지는 못했지만 언제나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자 노력하고 상구보리, 아래로는 중생을 교화하여 제도하고자 한다. 하화중생, 대승불교의 보살도 정신이라고 하죠. 이런 상구보리 화중생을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애를 써야 한다. 그래야 보살이다. 이에 보살이 구체적인 수행 덕목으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의 육바라밀이 있으며 여기에서 말하는 지계의 계란 대승계로서 재가 오계, 살도, 음망주, 우리가 말하는 이제 오계가 신구의 삼업 가운데 몸으로 짓는 신업과 말로서 짓는 구업을 중심으로 조직되어 있다면 이 대승보살계는 마음으로 짓는 행위인 의업, 마음으로 짓는 행위인 의업인 의업을 바탕으로 하여 조직된 계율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경전이 구마라집 스님께서 5세기 초에 번역한 법망경 노사나 불설보살 심지계품으로서 줄여서 법망경 또는 보살계본, 법망경 보살계본 또는 보살개경 이렇게 말합니다. 이 법망경은 대승불교의 계율사상과 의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대성개경의 하나로 상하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책의 하권에 보살이 수지할 십중대계 또는 십중금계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와 48경계의 계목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즉 계의 경중을 나누어 계율의 비중이 무거운 중계와 가벼운 경계로 구분하여 설하고 있으며 이 하권이 널리 전승되어 와서 법망경, 보살계본, 보살개경 등으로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보살계의 내용을 싣고 있는 책들을 보살계본 또는 보살계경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현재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사분율에 의해서 구족계를 받고 포살은 이 보살계본인 법망경계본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법망경 보살계의 특징을 말하자면 재가 신도나 출간 스님이나 구별 없이 모두 수계하는 것이 특징인데, 왜냐하면 이 계는 자기의 불성을 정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불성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성계. 그래서 경에 보면 중생이 불계를 받으면 모든 부처님의 위치에 들어간다 라고 설하여 이 계를 받아 지키면 누구나 부처님과 똑같이 되어 모든 중생을 구제할 수 있다 라는 의미로 이것이 대성보살계입니다. 대성보살계. 이러한 대성보살계에 관한 책이 통도사 성보박물관에 소장하고 있는데 그 책의 이름이 문수사리보살 최상성 무생계경 보물 제738호입니다. 그래서 이 문수사리보살 최상성 보살계경이 상중하 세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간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억겁전에 원만한 덕을 갖추신 구나한무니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는데 인도 마가다국에서 계시면서 정법을 설하여 많은 중생을 널리 제도하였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때 동인도에 자졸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의 왕이 지륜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 지륜이라는 국왕이 항상 착한 마음으로 선으로서 나라를 잘 다스리며 부처님의 법을 널리 펴고 덕을 많이 쌓아 무생명들을 보살폈다. 그래서 그 왕은 항상 신하들에게 명령하기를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언제나 평등한 법으로 교화하고 굶주림과 궁핍함에서 벗어나 억울함이 없도록 공정하게 늘 대하라. 이렇게 왕이 늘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대요.
그래서 이처럼 바르게 다스리니까 나라는 부유하고 도둑은 사라지고 백성 등은 늘 편안하고 날마다 태평성대였다. 나아가서는 이웃나라까지 사이가 좋아서 평안해져서 천하가 늘 평화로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이 왕을 지륜왕인데 이 왕을 너무나도 존경하고 찬탄하기에 노래를 지어서 불러드리고 그 지륜왕을 평등왕이다 이렇게 불렀대요. 늘 무중생들이나 백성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을 편안하게 또 평등하게 되었기 때문에 평등왕 이렇게 불렀대요. 그래서 평등왕은 언제나 자비심과 의심으로 나라를 다스려 혹여 신하들이 백성들과 무중생, 여기서 무중생은 많은 사슴, 코끼리, 말 같은 모든 중생들을 말합니다. 무중생들을 불평등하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했대요. 자기는 늘 평화롭게 다스리고 평등하게 대하고 싶은데 신하들이 혹여나 불평등하게 할까 그런 걱정을 늘 했대요. 그래하여 언제나 왕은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이 나라 사람들이 갖가지 허물로 가볍고 무거운 죄가 있을 때 높고 낮은 지위를 막론하고 평등하게 다스려라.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이 근심하거나 불행하지 않도록 하라. 늘 이렇게 지시를 했대요. 그래서 나아가 신하들에게 지시하기를 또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궁궐 앞에 누각을 크게 지어서 그 누각에 큰 종을 만들어 누구든지 송사할 사람은 이 종을 치게 하라 이렇게 했대요. 누각을 지어서 종을 쳐라. 그래서 백성들이 누구나 이 종을 치면 내가 몸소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 공평하게 처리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우리나라에도 15세기에 보면 조선시대 때 태종 때 신문고란 게 있고 지금도 우리나라에는 국민신문고란 게 있죠. 바로 직접 알릴 수 있는. 그래서 이 평등함은 이처럼 마치 관세음보살님처럼 중생을 어루만져 통치를 하니 나라가 평화로울 수밖에 없겠지요. 그때 마왕 파순이 이 평등왕이 얼마나 세상을 평등하게 다스리고 덕으로 백성들을 통치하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소로 변했대요. 소로 싹 변해가지고 어미소로 변해서 들판에 나아가서 송아지를 낳았답니다. 송아지를 낳았대요. 그때 국왕에게는 아주 어린 태자가 한 명 있었는데 이 태자는 늘 돌아다니기를 좋아하고 어려서부터 늘 밖으로 돌아다니기를 좋아해서 코끼리나 말 같은 수레에다가 보석이나 꽃이나 이런 걸 장식을 잔뜩 해서 장난감을 그 수레 위에 올려놓고 막 호위무사를 대동해서 막 돌아다니기를 좋아했대요. 그래서 말과 코끼리가 끄는 수레를 타고 이 동네 저 동네 막 돌아다닐 때 그때 이 마항파순이 낳은 이 송아지가 풀 속에 딱 숨어 있다가 마차가 탁 오는 걸 보고 갑자기 튀어나왔대요. 그러니까 그 소와 말이 끄는 마차가 얼마나 험악합니까? 어린 송아지가 바로 마차에 깔려 죽어버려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사고를 낸 거죠. 마침 그때 숨어있던 마항파순이 송아지로 변해 있다가 곧바로 가서 울부짖으면서 바로 그 종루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그 솥불로 그 종을 들이받더라는 거예요. 그 종소리가 둥둥 울리겠죠. 그때 평동왕이 궁궐 안에서 덕 있다 보니 멀리서 그 누각으로부터 종소리가 들리는데 평상시에 듣던 종소리와 다르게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렇게 종소리가 작을까 의문을 품다가 그 신하를 보내어서 도대체 누가 이렇게 소리를 작게 치는가. 그래서 신하가 가서 보니까 사람이 치는 게 아니고 소가 자기 뿔로 연달아 그 종을 계속 들이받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가 이것을 평동왕에게 보고를 하니까 왕이 좀 귀하게 여겨서 곧장 누각으로 달려가 봤습니다. 나가서 보니 어미소가 그 왕 앞에서 소가 옆으로 무릎을 꿇고 누워서 울부짖더라는 거예요. 울부짖다가 그 왕의 그 옷섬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입으로 물어가지고 막 성 밖으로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동왕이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끌려가듯이 쭉 가보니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아기, 그 송아지가, 새끼 송아지가 죽은 그 풀숲으로, 그 길가로 가더란 거예요.
소가 이렇게 죽었을 때 미처 경황이 없어서 신하들이 그 소를 풀숲으로 그냥 옆으로 치워놓고, 인도 가면 소가 참 많잖아요. 어찌 보면 엄청 귀하기도 하지만 너무 많아서 좀 가볍게 그냥 처리를 해버렸는 거라. 그래서 이 송아지, 어미 송아지가 이 왕을 데리고 그 아기 송아지 있는 곳으로 가서 막 비통하게 울부짖더라요. 이때 대왕은 어미소가 죽은 송아지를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고 이 송아지를 누가 죽였는가 확 화가 일어나더라고요. 신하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는데도 차마 말하지 못하고 놀라서 그냥 조금 두려워만 탁 입을 닫고 있는 거라요. 신하들이 끝내 말을 하지를 못하니 왕이 더 크게 분노를 하며 큰 소리로 너희 대신들과 관료들은 송아지가 죽은 까닭을 숨기고 있다. 원한을 품은 소는 기필코 너희와 백성들을 죽이고 이 나라를 파탄에 이르게 할 수 있으니 진실을 말하거라. 이렇게 크게 화를 내더라고요. 이때 대신들과 신하들, 이 관료들이 국왕이 이렇게 분노하는 것을 처음 보고는 어쩔 수 없이 이 송아지가 죽은 그 이유를 말합니다. 예, 임금님, 이 사고는 고의로 일어난 게 아닙니다. 죽이려고 그런 것도 아니었고 태자께서 수레를 타고 마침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아기 송아지가 튀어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왕이 신하들에게 말을 합니다. 송아지는 이미 죽었고 죽은 자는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 이제 너희들은 이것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물어봐요. 송아지는 죽어버렸고 죽은 송아지가 돌아올 일도 없는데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신하들이 막 그 자리에서 의논을 하면서 말하기를, 이 나라에는 덕이 있는 스님들이 많이 있으니 스님들께 불사를 베풀어서 송아지를 추모합시다. 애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clears throat> 또 옆에 있던 바라문 육사외도들이 말하기를, 임금님, 큰 잔치를 베풀어 공양하고 비단으로 송아지에게 딱 덮어서 옷을 입혀서 이 말이죠. 향수로 목욕을 시켜 제단을 차리고 음식을 마련하여 경전을 외워 제도를 합시다. 이렇게 해요. 이와 같이 이제 신하들과 외도들, 바라문들이 왕에게 말씀을 올리니 왕이 말하기를 그대 신하들과 바라문 외도들의 생각은 나와는 다르구나. 송아지는 이미 죽었으니 죽은 것을 추모하지 말고 대신 태자의 목숨으로, 태자의 자기 자식이잖아요. 목숨으로 송아지를 되살려야겠구나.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말하고는 곧장 그 있던 군사들, 병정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태자를 데려오너라. 그 태자를 그 풀속 그 옆으로 묶어두고 죽은 송아지를 태자가 탔던 그 수레에다 태우고 말과 코끼리에게 채찍질을 가해서 달리게 합니다. 그래서 태자가 그게 바로 태자를 덮쳐버려요. 태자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립니다. 태자가 정말로 죽게 되니 그때서야 마왕 파순이 어미소로 변해서 자신의 모습을 딱 드러냅니다. 그리고 난 뒤 평등왕에게 말하기를, 나는 사실 마왕 파순인데 그대가 지금까지 백성들을 평등하게 대하고 덕으로 베푸는 것을 보고 진심으로 당신이 이렇게 실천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어서 이 악마의 모습에서 송아지로 변해서 당신에게 원한을 일으켜서 당신의 착한 마음을 파괴하려고 했는데 그대야말로 진정으로 보리심, 발아뇩다라 삼맥삼보리심이라 했죠. 보리심이 참으로 견고하구나. 이렇게 하고는 떠나요. 떠나자마자 바로 죽은 소는 다시 살아납니다. 애기 소는. 그러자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국왕과 신하들이 이제 태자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태자를 바라보면서 발언을 합니다. 우리의 참된 올바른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심이 정말로 진실하다면 태자여 빨리 일어나소서, 이렇게 기원을 하니 말이 떨어지자마자 태자가 곧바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었고 왕과 그게 모인 신하들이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모두 무생법인을 얻었다라고 문수 사리보살 최상성 무상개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통도사 성불박물관에는 바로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 문수 사리보살 최상성 무생개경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중국이나 일본 같은 동아시아 불가국가의 대장경 목록에도 없는 국내 유일본입니다. 대승계율에 대한 연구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자료적 가치가 큰 경전인데, 이 경전은 지금 우리 방장 스님께서 부산 금화사 주지로 계실 때 어떤 스님이 소장하고 있는 것을 딱 아시고 이 책이 통도사 금강계단과 관련된 경전임을 직감하시고는 받아와서 계속 소장하고 계시다가 80년대 통도사 주지로 계실 때 그때 문화재로 등록하고 통도사 성보박물관에 기증하여 현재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역자는 지공화상, 지공스님이신데, 지공스님은 인도 마가다국의 셋째 왕자로 태어났다라고 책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8살 때 세계적인 사원이자 대학인 나란타 대학 유명하죠. 크게 들어가서 율현 스님으로부터 계를 받습니다. 그때 법명은 선현입니다. 이후에 이슬람교도의 침공으로 나란타사가 불타버리고 폐교가 되자 지공스님은 인도 전역을 순례를 하고 스리랑카로 넘어가 길상산의 보명존자로부터 의발을 전해받고 스스로 서천의 108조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리랑카를 떠나서 인도 북부와 티벳을 거쳐서 중국 원나라 황제인 1324년 진종 황제 때 중국에 들어왔고, 그 진종 황제에게 불법을 강론하여 황제의 총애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후에 이 지공스님은 우리나라로 들어와요. 고려 충숙왕 13년에 들어오는데, 이유가 우리 80화엄경에 보면 제보살 주처품에, 제가 2년 전에 화엄경 강의할 때 화엄살림 때 이 품을 했었는데, 거기에 보면 금강산이 법기보살의 주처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지공화상이 고려에 들어온 이유는 이 금강산의 법기보살을 친견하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금강산 법기도량, 개경의 감로사 등 수많은 사찰들을 방문해서 바로 이 문수사리보살 최상승 무상개경을 설했다라고 합니다. 또한 지공화상은 계율 중심 도량인 이곳 통도사에 오셔서 부처님의 가사와 사리를 친견하고, 대법회를 열었는데, 이것이 자장율사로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온 통도사 보살계 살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연으로 통도사 삼성각에 가보시면 지공, 나옹, 무학, 삼화상의 영정을 모시고 있습니다. 즉 지공 스님은 고려말 공민왕사인 나옹 스님에게 법을 전하고, 나옹 스님은 조선초 태조왕사인 무학 스님에게 법을 전하여 지금까지 이 세 분을 삼화상으로 모셨으며 오늘날 각종 불사의 증명보살로 모십니다. 다시 말해서 사찰을 세우거나 큰 불교의식을 치를 때 그것이 불법의 부합함을 증명하는 세 명의 큰 스님, 삼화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의식을 거행하는 큰 규모의 사찰의 독성, 산신, 칠성을 모신 삼성각에는 칠성 대신에 이 삼화상의 초상화를 모시고 있다. 그래서 큰 절에서는 삼성각에 가면 이 삼화상을 모신 곳이 많습니다. 일반 작은 절에서는 보통 칠성을 모시고요. 그래서 통도사 삼성각에 이렇게 모셔져 있으니까 오늘 마치고 한번 가서 맞는지 안 맞는지 보세요. 그래서 문수사리보살 최상승 무상계경과 서두에서 얘기했던 법망경 노사나 불설보살 심지계품, 줄여서 법망경은 이 두 가지는, 이 두 책은 성속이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대승보살계입니다. 즉 대승의 사상적 근거를 밝히고 있는 이 두 경전은 비록 형식은 다르지만 대승계율을 그 기본적인 바탕에 두고 있고 수계의 보편성, 윤리성 등 대승보살계란 큰 틀에서 보면 동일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통도사 금강계당 보살계 수계살림에서 우리들이 보살계를 받는다는 것은 대승보살로서의 삶을 다짐하는 것이며 대승계율의 정신을 세우는 것이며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자비심을 정장시켜주는 의식입니다. 이번 보살계 수계식을 계기로 위로는 불도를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구제하는 참된 보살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간절하면 통합니다. 간절하면 이루어집니다. 나무관세음보살.